와, 진- 와 진짜 많이 했어 근데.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출발해볼까요?
자, 한번 가봅시다.
인사를 드리러 가볼까요?
한번 인사를 드리러 달려가 보겠습니다.
따따따따따따. 아미 여러분 오늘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자, 최종.
어,
우리 우리 그게 뭐야? 우리 보라 색깔로 바뀐 곳이 어디였죠?
서울시청.
좋아요. 롯데타워. 저 롯데타워도 있고.
그리고 석진이 머리도 있어요.
예.
특별하네요. 이것도 마법인가?
마법이죠.
뿅뿅.
이것도 매직이죠. 또 오늘 좀 더웠다고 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네, 날씨가 되게 좋기도 하고 네, 햇빛이 강해가지고 되게 더웠었는데 우리 아미 여러분들 우리 즐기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맞아요.
네.
아.
자, 다들 안녕. 아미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조심히 들어갑시다. 오늘 와주신 팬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아쉽다 오늘. 아쉬워 아쉬워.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약간 수줍긴 했는데
그치 이게 아이콘 뛰기 정말 힘들더라고.
약간 적응이 안 돼가지고 쑥스러웠는데 너무 오늘 같이 행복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네.
오케이.
안녕.
안녕. 라이브로 지켜봐 주신 우리 아미 여러분들 감사해요. 안녕. 내일 봐요. 안녕. 저희 돌아가 볼게요.
여러분 내일 또 봐요.
안녕. 사랑해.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